성경 봉독하겠습니다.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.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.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. 아멘.
오늘 수요 예배를 여기서 드리는 게 이제 이 건물에서는 이제 마지막 수요 예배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우리 목사님들이 지금 짐을 싸고 계시고 내일은 이제 적당히 몇 개 좀 옮기려고 그럽니다. 그 저쪽 예배당 사무실에 짐을 좀 갖다 놓고 또 금요일 날에는 여기 이제 인터넷 서비스를 어 저쪽 새로운 예배당으로 옮기려고 그럽니다. 이제 그렇게 되면 아마 이번 주 토요일 새벽기도부터 저쪽 예배당에서 어 비대면으로 또 예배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아직 준공이 나온 건 아닌데요. 아, 그 과정 중에 있죠. 그래도 이제 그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이제 감리단이 말씀하셨고, 또 우리가 이제 먼저 좀 교역자들이 거기 가 있으면서 어, 건물에 무슨 어떤 하자가 있는 것을 좀 알아내서 어, 다짐 건설에서 철수하기 전에 그걸 이제 고쳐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이런 식으로 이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또 마침 또 우리 옆에 이 사무실에 있는데 다른 회사죠. 근데 거기도 또 내일 이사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사를 두 군데서 하게 돼가지고 좀 내일 아침에 또 뭐 하루 종일 좀 복잡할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렇게 일이 됐습니다. 지금 준공 관계는 이제 오늘 그 관계되신 분들이 이제 구청에 가서 주무관을 만나고 어, 대화를 하고 오셨는데, 어, 일단은 그 주무관 혼자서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 그 팀장도 같이 자리를 동석해서 어, 대화를 나누었다고 합니다. 이제 그런데 어, 우리가 이제 설교 변경을 좀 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이제 빨리 어, 변경된 설교에 또가 다시 들어가야 되고, 이제 그런데 마침 지난번에 이번에 팀장 그분이 어, 우리가 교회가 땅을 처음 사서 질 때 그때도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에 우리 다애교회를 좀 잘 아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상당히 호의적으로 잘 그렇게 어, 과정을 도와주시겠다고 뭐 그런 얘기 하시다 그래요. 그래서 어쨌든 어, 우리는 그저 삼월 십이일에 입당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그 예정대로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지금으로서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. 어, 너무 무리해서 할 수는 없으니까 또 한 주나 두 주쯤 늦춰질 것 같은데 어쨌든 일이 지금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기도해 주를 놓지 마시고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.
이제 오늘은 이제 수요 예배 때 제가 어, 초대교회 모습은 어땠을까? 우리 초대교회는 항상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으로 생각하고 있는데, 그 초대교회에서 가졌던 모습들을 우리 다애교회도 새로운 성전에서 좀 가졌으면 좋겠다, 그런 뜻으로 하나씩 보고 있는데, 어떻게 보면 엄밀히 말하면 사실 초대교회는 미조직 교회였습니다. 사도들이 중심이 됐지만 아직 교회 그 조직이 완전히 그 발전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해야 될 어, 유아기적 교회라고 할 수 있죠. 그렇지만 상당히 좋은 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. 아직 그 미조직 교회라고 하는 뜻은 여러분 그 소위 우리가 이제 안수 집사라고 불리우는 사람들 있죠. 그 구제 문제 때문에 어, 생겨났던 그 안수 집사라고 불리는 그분들도 그 당시는 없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그만큼 조직이 좀 에, 미비했던 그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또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에 힘쓰는 이런 모습들은 오고 오는 모든 교회가 본받아야 될 아주 아름다운 그런 교회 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어, 그래서 이제 하나씩 봐오던 중에 오늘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어서 어, 종합적으로 한번 마무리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초대교회 특징 중에 하나가 어, 또 특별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게 뭐냐면 그 지역사회에서 칭찬 듣는 교회였다는 점입니다. 오늘 본문에 나오죠. 어, 하나님을 찬미하고 어, 지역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는데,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이 더욱더 더해졌다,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어, 그러면 이, 이분들이 왜 칭찬을 받았을까요? 사도들의 가르침을 잘 받았기 때문일까요? 또 성도의 교제가 제대로 깊이 있게 이루어졌기 때문일까요? 아니면 뭐 떡을 떼고, 즉 예배죠. 또 성만찬이죠. 이런 것들이 이웃들에게 아름답게 비춰졌기 때문일까요? 아니면 뭐 기도에 힘을 썼기 때문일까요? 여러분, 이런 그 특징들은 사실은 회당에도 어느 정도 있었던 모습들입니다. 당시, 당시에는 여러분 회당이 있었죠. 회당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초대교회만의 어떤 독창적인 독특한 모습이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이제 성만찬 같은 경우 좀 예외적이긴 하죠. 그 회당에서는 없었죠. 그런데 어쨌든 그런 것들보다도 초대교회의 특별한 모습은 칭찬받는 교회였다. 즉 칭찬받는 새로운 공동체였다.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신앙 공동체였다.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. 왜 칭찬을 받았을까요? 그것은 유무상통 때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즉 많이 가진 사람들이 없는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자기의 집과 재산을 팔아가지고 나누어줬다는 그 모습, 이것 때문에 아마 지역 주민들로부터 칭찬을 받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요즘도 우리나라의 문제 중에 하나가 사실 분배 문제 아닙니까? 많이 가진 사람들이 있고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데, 많이 가진 사람들이 좀 이걸 자발적으로 내놔야 되는데 자발적으로 내놓는 것을 어, 기부라 그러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나라 이제 기부 문화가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좀 덜하죠. 근데 사실 기부 문화가 활성화되려면 세금의, 세금의 혜택이 있어야 됩니다. 예, 즉 세금을 조금 좀 절세해주는 하나의 어, 길이 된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어, 기부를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, 결국 나눈다고 하는 것이, 분배가 이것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이 초대교회의 특징 중에 아주 특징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. 여러분, 근데 이게 나눈다고 하는 것이 뭡니까? 이웃의 생존을 돕는다, 그런 뜻입니다. 이웃의 생존을 돕는다. 먹고 사는 것이 없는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옷이 없는 사람에게 따뜻한 옷을 입혀주는 것을 생존을 도와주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근데 여러분, 교회가 그런 일을 어느 정도로 해야 될까요? 우리가 한번 이거 스스로에게 좀 물어보는 질문이기도 한데요. 보면은 그 자선단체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기아대책기구라든지 또 월드비전이라든지 또 컴패션이라든지 좋은 단체들이 참 주변에 많이 있는데, 이런 단체들에게는요 기부금이 많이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을 먹이겠다, 공부하지 못하고 돈 없는 어린아이들을 먹이면서 공부시켜 주겠다 그러면 누구든지 그걸 돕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그 밖에 다른 일들에 대해서는 별로 사람들이 돕고자 하는 마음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 왜 그럴까요? 배고픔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런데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건 뭐냐면요, 교회가 본질적으로 해야 될 일이 구제인가 하는 것입니다. 오늘 초대교회가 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줬어요. 음, 가난한 사람에게 자발적으로 나눠줬는데 교회가 본질적으로 해야 될 일이 구제인가? 아니죠. 교회가 본질적으로 해야 될 일은 복음 전파입니다. 여러분, 동네에 식당이 하나 생겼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. 여러분들이 아, 이 집이 식당이 새로 하나 생겼네. 어, 괜찮아 보이는데 뭐 인테리어도 괜찮고 위치도 괜찮고 아, 뭐 좋아요. 그래서 언제 한번 가봐야지. 그러고 갔는데, 아, 갔더니 식당에서 음식을 팔긴 파는데 한쪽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줄 서 있는데 그걸 다 그걸 먹여주고 있어요. 그러면 그 집 장사가 제대로 경영이 될까요?
그러니까 식당이니까 그건 오히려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식당은 음식을 만드는 곳이니까 돈, 돈 안 받고 나눠주니까 그거는 뭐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겠죠. 근데 교회가, 교회가 이거 세워졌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교회가 가난한 사람 먹이는 일에 집중해서 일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교회 본질은 사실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, 하나님의 말씀, 생명의 떡을 전하는 것인데 그 일보다는 우선 육신의 생명의 양식을 계속 공급한다 그러면 그건 좀 문제가 있죠. 그래서 기아대책기구에서는 한 손에 복음, 한 손에 빵, 이 두 가지 같이 들고 합니다. 이게 사실 균형 잡힌 거예요. 예. 여러분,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주님이 강조하신 것이 뭐냐면 지금 당장 죽어가는 사람은 인종을 초월해서 또 뭐 가진 재산의 유무를 초월해서 뭐 남녀 성별을 초월해서 우선 그 사람 살려줘라 그거거든요. 여러분, 복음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선교사님이 복음 전하러 갔는데 그 나라 사람들이 당장 굶어 죽어가고 있어요. 그런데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만 전하는 것도 문제죠. 그 사람들이 일단 생존할 수 있도록 돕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. 그럴 경우. 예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교회 본질은 생명의 말씀 전하는 것인데 생존을 돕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. 이번에 우리가 시리아에 지진이 일어났고 터키에 지, 지진이 일어나서 급하게 교회 광고를 해서 어, 좀 후원금을 우리 모았, 헌금을 모았는데 참 감사하게도 어, 한 뭐 그저께까지죠. 집계가 한 삼천만 원이 조금 더 나왔어요. 참 많이 나왔죠. 그러니까 달러로 환산하면 뭐 삼만 불이 조금 안 되잖아요. 안 되지만 그래도 거의 삼만 불이 육박하는 돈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좀 더 더 들어올 것 같으니까. 그러니까 이것을 오늘 제가 중직자 방에 그 레바논에서 온 그 레터를 올렸습니다만은 어, 레바논의 그 엘아이브이에프죠. 대학생 선교회에서 그거를 받아가지고 그걸 시리아 난민들에게, 지진 피해자들에게 나눠주겠다. 그렇게 지금 하는 레터가 왔어요. 이런 것도 우리가 생존을 돕는 것 아니겠어요? 참 잘한 일입니다. 왜 그럼 교회가 영혼을 살리는 복음을, 복음만 전해야지 왜 생존을 돕는 빵도 줘야 되느냐 했을 때 그 답은요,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뭐 아신 얘기잖아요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기 때문에 피부색을 떠나서 뭐, 어, 뭐 학식 유무를 떠나서 가진 것 없는 걸 이런 걸 재산 유무를 떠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지금 죽어간다 그러면 우선 살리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인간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공동체가 교회라는 공동체입니다.
초대교회가 왜 칭찬받았을까요? 새로운 신앙 공동체가 생겼어요. 근데 그 신앙 공동체의 특징은 나사렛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 공동체. 이건 뭐 굉장히 새로운 공동체입니다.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와, 저 사람들은 어떻게 나사렛 예수를 메시아로 알고 믿을 수 있었을까? 그런 퀘스천도 생겼을 것이고, 자, 저, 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나 그걸 좀 보고 싶어 했을 겁니다. 그런데 모여서 뭐 예배 드리는 건 들여다볼 수 없지만 이 서로 가진 자들이 없는 자를 위해서 내놓고 그것을 분배하고 그것이 입소문을 퍼, 따라서 퍼져나가는 것은 뭐 듣고 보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? 그랬을 때, 야, 이건 정말 대단한 공동체다. 지금까지 우리 주변에 이런 공동체가 있었는가? 없었다는 거죠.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칭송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사실은 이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효과적인 전도라고도 볼 수 있어요. 네. 저는 그래서 우리가 이 내곡동에 예배당 짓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, 정말 우리 다애교회도 이 지역에서 칭찬 듣는 교회, 성경에서는 칭송이라 그랬는데 칭송을 받는 교회가 돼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참 간절합니다. 이건 뭐 어느 우리 교회 한두 사람에서 될 일은 아닙니다. 개인도 노력해야 되지만 교회가 분명한 목표를 정하고 칭송받는 교회가 되려고 목표를 정하고 방향을 잡고 함께 나아가야 됩니다. 근데 여러분 참 돌이켜보면요, 우리 다애교회는 지금까지도 상당히 그렇게 칭찬받는 일을, 사람들이 알고 나면 칭찬받는 일을 사실 해왔어요. 안 한 거 아닙니다. 예를 들어볼까요? 예, 다해 학교가 그겁니다. 일종의 하나의 예죠. 이 다해 학교가요, 어떤 역할을 했냐면, 여러분 아시다시피 소위 그 이주 노동자들의 자녀들 또는 다문화 가정을 이룬 그 가정의 그 자녀들 아닙니까? 근데 대부분이 사실은 태어난 곳은 한국이 아니라 그 어머니 나라잖아요. 그래서 어머니 나라에 살다가 그 엄마가 한국 와서 새 가정을 만들었을 때 그 아이를 데려왔으니까 여기는 완전히 타국이죠. 그런 아이들이 교육받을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 학교 다해학교에 들어온 아이들은 학력 인정을 받는 학교이기 때문에 이 중학교 졸업하면 뭐 자동적으로 고등학교 진학할 수 있으니까 검정고시 안 봐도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? 지금 벌써 대학 가고 대학 졸업한 아이도 나왔으니까 참 어, 흐뭇하죠. 만일에 다해 학교가 없었더라면 그 아이들이 이 사회에 적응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.
그런 아이들 돌봐주지 않으면 나중에 사회에 문제아들이 될 것이고 사회적 비용이 참 많이 드는 일이 됐을 거예요. 그 아이들을 다 더 많이 우리가 데려다 기르지 못하는 것이 참 한이라면 한이고 아쉽다면 아쉽죠. 제가 이번에 말레이시아 갔는데 한디포 포럼에 갔었죠. 그 미국에서 오신 엘에이 쪽에서 오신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하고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. 안돼 아마 누군가가 우리 다혜교회에서 다혜학교를 한다는 얘기를 좀 하셨던 모양이에요. 저를 만나더니 다혜학교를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 얘기를 들었는데 자기도 학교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참 정말 다혜교회가 아주 좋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. 그런 말씀을 하시더군요. 예, 제 대화해 보니까 아주 정말 뭐 그냥 뭐 입술에 발린 소리가 아니라 진심으로 우리 다혜학교를 좋게 보는 것이 분명했어요. 그래서 제가 대화를 쭉 했습니다. 예. 사실 제가 그동안에 미국 교회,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 다니면서 다혜학교를 위해서 좀 fundraising 하고 싶다는 생각이 늘 있었어요. 아직 못했어요. 근데 제가 처음으로 그분에게 한번 부탁을 드려봤어요. 그런 관심을 가지시니까. 사실 다혜학교가 우리 같이 조그만 교회가 한다는 것은 굉장히 벅찬 일입니다. 어, 지금에 와서는 재정적으로 특별히 건축 과정이 있기 때문에 더 어렵습니다. 혹시라도 부장, 부담 갖지 마시고 교회 성도님 가운데 다혜학교 같은 것을 후원할 생각이 있는 분이 계시다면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. 그랬어요. 여러분, 미국에 살면서 많은 한인들이 자녀들을 학교 보내면서 교육받게 하는 상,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. 겪어봤기 때문에 한국에 와 있는 이주 노동자들의 자녀들이 교육받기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거죠. 그런 분들은. 그런 분들 가운데 재정도 좀 있고 그러면 어, 후원할 마음만 있으면 후원할 수 있는 거죠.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하여튼 기도해 보겠습니다. 그러셨어요. 이렇게 외부에서 볼 때 아, 참 잘하는 일이다 이런 평가를 받는다는 것 참 우리로서 참 감사한 일이죠. 여러분, 우리 교회가 또 에즈마의 사역을 했습니다. 이번에 한디포에 가서 에즈마의 사역을 프레젠테이션 했는데 많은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이 이 사역에 참 관심을 많이들 가지셨어요. 그래서 물어보고 어떻게 하면 되냐 이런 얘기 많이 하셨는데 아마 금년에 에즈마의 사역할 때는 그분들 가운데 아이들 데리고 오실 분들이 꽤 여럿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작년에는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할까 말까 하다가 해서 어 참 숫자가 좀 부족한 가운데 그 했는데 금년에는 반대로 잘못하면 너무 많이 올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우리가 준비를 좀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에즈마 사역도 얼마나 감사해요. 어, 여러분, 제가 매곡교회 얘기 뭐 잠깐 뭐 지나간 처럼 지나가는 것처럼 했지만 매곡교회 양평에 있죠. 양동면에 있는데 그 교회 그 김신도 목사님 처음에 그 교회 부임에 가셨을 때 어른이 오십 명, 그리고 주로 나이가 육십 대, 칠십 대 막 이렇게 고령이었대요. 아이들은 네 명이었답니다. 목사님네 가정 아이 두 명, 어느 집사님 가정 아이 두 명, 이렇게밖에 없었는데 지금 이천십오 년부터 에즈마 사역을 하게 됐는데 어, 그때 이제 그 교회 아이는 네 명이니까 안 되잖아요. 삼십 명은 돼야 가니까. 그랬더니 그 노회 시찰회, 그 지역에 있는 같은 노회 시찰회라고 있는데 시찰회 목사님들이 얘기해가지고 연합을 하기로 했는데 이게 성사가 잘 안 됐습니다. 하기로 했기 때문에 해야 되겠는데, 그래서 이분이 생각한 끝에 그 초등학교 앞에다 플랜카드를 내걸었대. 현수막을. 영어 캠프 그러고, 예, 성경은 빼고 영어 캠프. 그랬더니 그 학교 학생 전체 학생 수가 육십 명인데 마흔세 명이 왔대요. 그래가지고 그 마흔세 명을 데리고서 성공적으로 처음 했는데 그 시작이 돼가지고 계속 해가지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 뭐 이 년 못하다가 이제 했습니다만 지금은 교세가 어떻게 되냐면 주일학교 아이들이 뭐 거의 한 스무 명 정도 모이고 또 그 초등부에 있던 애들이 올라가서 중등부까지 합치면 그렇게 뭐 그 유초등부하고 청소년부가 합해서 지금 코로나 때인데도 불구하고 한 삼십여 명 모인답니다. 어른들은 어떻게 됐냐면 지금 백열 명이 모인대요. 근데 여러분 그 어른들 가운데 처음에 가셨을 때 오십 명 됐던 분들 가운데 사십여 명이 돌아가시거나 타지로 가셨대요. 열 명만 남아있을 교회인데 지금 백열 명이 됐다는 것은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어른들이 찾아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지역에서는 참 드물게 농촌교회로서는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됐다는 거 아니겠어요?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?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. 게다가 전주 목원교회도 이번에 에즈마 사역 프레젠테이션 하셨는데 거기는 우리가 에즈마 사역을 해주면 끝나고 나면 자체 에즈마 팀을 만들어 가지고 몇 나라를 다니면서 지금 십이 년째 매년 에즈마 팀을 보냈는데 뭐 전체 연 인원 한 백사십 명 보냈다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 열네 명이, 열네 명이 선교사로 헌신했다는 거 아니겠어요? 참 이것도 감사한 일이에요. 전주 목원교회 가보신 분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교회보다 예배당 건물 더 좋잖아요. 이제는 또 우리도 뭐 차로 지니까 그거 못지않게 된 것 같긴 합니다만 처음에 갔을 때는 우리 어떤 분들 막 시험 들더라고요. 목사님, 우리 예배당도 없는데 이렇게 좋은 예배당 있는 교회 우리가 왜 도와줘야 돼요? 예, 그게 감사한 일이죠. 여러분 숨바는 어떻습니까? 숨바가 참 예수 믿는 섬인데 가난하지 않아요. 예. 그래서 우리가 참 마음 아파하면서 함경재 선교사님 같이 좋은 분 만나서 그분도 거기 처음 그 선교지고 우리도 참 그렇게 선교를 이제 집중적으로, 집중적으로 한 것도 처음인데 지금 십여 년 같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? 아, 센터가 만들어졌고 그 선교사님이 정말 헌신적으로 하셔서 지금 유치원도 하고 있고 요번에 말이죠, 우리 입당 예배 때 숨바 유치원 아이들이 특별 찬양을 준비하고 있답니다. 아, 두 곡하고, 두 곡을 준비하고 있대요. 그 지난번에 가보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그 서숨바에서는 유일하게 자가용 버스가 있잖아요. 그 센터에 버스가 있는데 그 서숨바에는 자가용 버스는 뭐 유일하다면 일 번이랍니다. 참 감사하죠. 우리가 지금 삼 대에 걸쳐서 숨바섬 사람들에게 말씀도 전해주지만은 정말 가난에서 벗어나도록 제대로 된 의료 혜택을 받도록 하는 일을 하자. 생존의 문제잖아요, 그건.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삼 대가 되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. 또 숨바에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또 복받았습니까? 예. 그것 때문에 대학 전공을 결정한 아이들도 있고 인생이 방향 전환한 아이들이 있잖아요. 예. 여러 명 그런 아이들이 있잖아요. 얼마나 감사합니까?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다애교회 지나온 날들을 쭉 뒤돌아보고 우리가 이제 내곡동 새로운 예배당에 들어가서 우리도 이웃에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과거를 한번 뒤돌아보니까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는 처음부터 이 나누는 교회, 나누는 교회의 모습을 어느 정도 이루어왔다는 것을 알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. 앞으로는 더 많이 나누는 교회가 되면 좋겠어요. 우리 이제 지역교회가 되다 보니까 이 지역 주민들에게 참 복이 되고 그래서 칭찬받는 교회가 돼야 되겠는데 마침 우리 교회 또 음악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김윤경 집사님께 부탁했어요. 좀 기획을 해달라. 어, 겨울에는 뭐 어떨지 모르지만 여름 해가 기니까 주일 밤에 좀 연주를 좀 한번 기획해달라. 예. 뭐 꼭 잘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뭐 이 지역의 뭐 청소년들도 좋고 우리 교회 아이들 가운데 뭐 이제 음악 배우고 악기 다루는 애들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작은 음악회를 열고 또 우리 잘하는 어른들 전문가들이 또 음악회도 열어서 일 년에 몇 차례 이 주, 지역 주민들을 초청해서 이, 이 음악회를 열면 이 지역 주민들에게 문화적으로 혜택을 주는 교회가 되지 않겠는가. 또 지금 우리가 알아보고 있습니다만 또 시니어 아카데미, 예, 뭐 경로대학이죠. 시니어 아카데미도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 가지고 있고, 어, 그러면서도 또 교육적으로도 우리가 이 지역에 젊은 그 어머니들 많이 계시고 또 초등학교 아이들이 많이 있다는데 그 아이들이 교회 나오게 되면 교육적으로 혜택을 주면 좋겠다. 당연히 성경 말씀 가르쳐야 되죠. 그러면서도 좀 영어 성경 공부라든지 혹은 중국어라든지 이런 것들도 우리가 가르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것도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예배당이 지금 눈앞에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꿈을 좀 가지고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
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 세상에 많은 조직과 기관들이 있는데 학교는 무엇 때문에 존재합니까? 아이들의 교육 때문에 존재합니다. 병원은 무엇 때문에 병원이 존재합니까? 병 고쳐주기 위해서 존재합니다. 이발소는 무엇 때문에 존재합니까? 헤어커트 때문에 존재합니다. 식당은 무엇 때문에 존재합니까? 밥을 먹여주기 위해서 존재합니다. 교회는요? 교회는 왜 무엇 때문에 존재해야 됩니까? 교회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알리기 위해서 존재하는 기관입니다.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예요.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교회입니다. 그러므로 본질적인 교회 존재 이유는 하나님을 알리는 기관이에요. 하나님을 알리는 공동체입니다. 그런데 사람이 좀 죽어간다. 그럼 살려놓고 전해야죠. 사람이 아프다. 그럼 아픈, 아프지만 우리가 고쳐줄 수 있다면 고쳐주면서 하나님을 알려줘야죠. 그런 겁니다. 그러므로 우리 다애교회가 이곳에 새롭게 자리 잡으면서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알리는 것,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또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이고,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이십니다. 이걸 또 선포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우리가 이웃들에게 줄 수 있는 영적인 나눔, 교육적인 나눔, 문화적인 나눔, 이런 모든 것들도 나누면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 존재할 때 우리 다애교회가 칭찬받는 교회가 될 것이고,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. 우리 그런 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다. 기도하면서 한번 해보십시다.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고, 그런 교회가 세워졌을 때 우린 그런 교회 공동체가 돼서 그 교회 한 지체가 돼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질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기쁨이 충만해질 줄로 믿습니다. 우리 생전에 그런 교회를 만드는데 나도 한몫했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영적인 이력서에 기록되지 않겠습니까? 하나님은 그 이력을 귀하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